네, 안녕하세요. 저는 큐어스트림과 같이 이제 일하고 있는 기계공학과 홍성욱이라고 합니다.
큐어스트림 기업과 같이 현재 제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이명수입니다.
박성민 교수님 연구실의 석사과정 2년차 김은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My name is Vega. I'm a principal system engineer at CureStream. In CureStream, we try to develop a new system, which is like we try to help people who live in diabetes. So this system can help them to live like healthier and happier.
저는 큐어스트림이 전체적으로 만성질환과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기 때문에 저는 고혈압 관리 쪽에 대한 연구를 하는데 전기 자극과 이제 전기 자극을 주는 device를 제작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의료적인 주제 자체가 현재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약물로서 치료를 하는데 약물의 부작용 같은 것들도 있고 약물 오래 썼을 때 사람한테 안 좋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것 이외에 다른 방식의 고혈압 관리 방법 중에서 이 전기 자극을 통한 방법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위험성이나 어느 정도 유효성 등을 파악한 다음에 아, 효과가 있구나라는 확인한 뒤에 제가 직접 제작한 회로나 손목에 착용할 수 있는 device까지 확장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좀 더 나가면 이제 wearable device까지 개발이긴 한데 생각은 12월 정도면은 회로가 완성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드리자면은 신체의 여러 가지 이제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모션을 모니터링함으로써 이제 요즘 늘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근골격계 질환들을 관리하기 위한 그런 솔루션 개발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만성질환 치료를 위해서 그 신경 자극을 임상 실험에 들어가기 전에 시뮬레이션 평가를 주로 진행하고 있고요. 이전에는 이제 신경 자극기 회로도 만들고 이제 소형화하기도 했었는데 현재는 시뮬레이션 업무만 하고 있습니다. 3D 모델링을 먼저 진행을 시키고 이런 식으로 전극을 24pair로 사용을 해가지고 최적의 전극쌍을 선택하는 세팅을 먼저 찾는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단면을 봐서 지금 EM field 분포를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제가 대규모 시뮬레이션 연구를 하다 보니 대충 30명 정도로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거든요. 딥러닝 업체와 같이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델링 같은 게 딥러닝으로 자동화가 된다면 실제로 임상에서 사람의 이제 해부학적인 조건들을 다 맞춰가지고 맞춤형으로 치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I mean, at first it's not that easy to tell them that this is what we need, right? Because they have their own like knowledge, and the knowledge from the company is kind of need to be transferred like slowly. But after some times, they can understand what we need and everything is works fine.
큐어스트림에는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모션 모니터링의 연구 방향과 비슷한 연구를 하고 있었고 이미 계측 장비라던가 제조 관련 장비들 관련해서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베가 교수님하고 이제 박성민 교수님하고 이제 주로 이제 교류를 하는데, 박성민 교수님께서 제가 하는 이제 연구들에 대해서 전체적인 방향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중요한 조언들을 많이 해주시고, 이제 베가 교수님 좀 더 디테일하게 조금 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은 코멘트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예, 제 영어를 그렇게 잘하지 못하지만 이제 베가 교수님이 잘 맞춰주셔가지고 떠듬떠듬 영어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희 지도 교수님은 박성민 교수님과 가장 많이 소통을 하기도 했고, 베가 박사님 같은 경우는 당뇨 연구를 할 때 많이 접촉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 모두 이제 연구 진행에 있어서는 이렇게 압박적이고 타이트하게 지도를 하시는 분들은 아니셔서 제가 오히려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이제 좀 여러 방향을 시도할 수 있게 기회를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The student is really helping us. The students from POSTECH is like they are really smart, right? So they can match the demand that we require like in the company. Working with students is not an easy task, but when they already understand what we need, they are really good in like try to interpret what we really want from the company side.
저희가 조금씩 다른 주제를 가지고 있는데 회사 입장에서는 한 주제만 집중해서 빨리 결과를 내는 걸 선호하실 텐데 그렇지 않고 각각 관심 가는 주제와 그리고 각각의 다 다른 목표라 하더라도 연구 진행 단계에 있어서 중간중간 코칭도 잘 해주시고 그걸 다 인정해주시고 응원해주신다는 점이 굉장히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은 스스로 대학원에 오면서 좀 많이 느꼈던 것인데 몰랐던 저의 모습들 같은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일의 효율이 들쭉날쭉하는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항상 그럴 수는 없겠지만 저는 유독 그 진폭이 큰 사람이라 어쩔 때 보면 쟤는 잘하다가 갑자기 왜 저러지 이럴 때가 있을 것 같은데, 교수님은 항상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뭐라 하지 않으시고 기다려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회복하고 적당한 이제 일의 효율을 낸다든지 제 스페이스를 맞춘다든지 하는 걸 전부 기다려 주셔서 그런 게 조금 감사한 것 같습니다.
We are feeling blessed. So like this is a great opportunity for us also. With this kind of program, we may know like some kind of students or people which is already experienced in some field, and then combining this multidisciplinary of the computer science, for example, and then biomedical side. So combining it together is really helping us to develop our like next project and also to help the current project of that we try to solve also.
요 센서가 이런 식으로 카메라가 이런 시각적 정보를 인식해가지고 이 신체 보호대가 얼마나 이제 변형하는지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팔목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팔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더 신뢰성 있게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움직이면은 실제로 이렇게 그래프가 변하는 걸 통해서 이제 센서가 잘 작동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저희 4.0 프로젝트란 대학원이라는 이렇게 협소한 곳이 있으면서도 사회 보는 눈까지 협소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그러한 큰 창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이 사회 나가서도 큰 도움이 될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도전하고 유의미한 결과를 낼 수 있게 함을 도와주는 과정이었다 생각합니다.
사실 연구 특성상 여러 사람과 소통하면서 아이디어가 많이 나와야 하는 구조기는 한데 연구실 내 사람들하고만 얘기하다 보면 얘기가 되돌아가는 느낌이 좀 종종 있어요. 이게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데서 아이디어를 얻을 때가 있는데 그런 장을 좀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서 그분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큐어스트림하고 한고에서는 제가 이만큼이나 임상에 직접적으로 실용할 수 있을 만큼의 기술에 기여를 한다는 게 쉽지 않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좀 특별하게 제게 기억이 남기도 하고 이게 다른 사회에 나갔을 때도 제 장점으로 어필될 수 있을 만한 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일정이 좀 빡빡한데 <laughs> 제가 12월까지 defense도 해야 되고 논문도 submit을 해야 되고 저희가 초반에 목표였던 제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제 졸업 전에 SCI 논문이 accept되는 거였는데 사실 그거는 조금 요원해 보이기는 하지만은 아직 초반부 목표를 좀 달성하는 것을 목적으로 좀 바쁘게 달려보고 있는 편입니다.
성공적인 결과물이라는 게 데이터적으로 나온 부분도 있지만 저는 회로가 실물로 나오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회로가 12월까지 나올 수 있도록 좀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어스트림과 같이 실제 산업에서 역할을 수행하는 이러한 기업들과 같이 일하면서 제가 이제 졸업하고서 이제 취업을 했을 때 어떤 역할을 수행할지 대해서 좀 더 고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hard work. It is a pleasure to work with you. I mean, like maybe if you work in the after you graduate, for example, right? The environment will be different. Thank you for being helping us, something like that.